아, 시원해.
나 역대 제일 멋있는 것 같은데.
여기가?
어.
스페인까지 열네 시간. 아픈 허리 고생고생해서 비행기 타고 갔는데 순례길만 걷고 오신다고요? 아깝잖아요. 더 뽕 뽑아야죠. 그래서 우리는 순례길만 가지 않았습니다. 걸으면서 스페인 북부 소도시를 싹 다 찍고 왔어요. 오백오십만 원짜리 스페인 북부 일주 코스를 우린 그냥 순례길을 걷다 보니 공짜로 여행한 셈이죠. 이거 거의 걸을수록 돈 버는 여행 아닌가요? <laughs> 지금부터 제가 알려드릴 다섯 개의 동네들만 체크하셔도 산티아고 북쪽길도 걷고 오백오십만 원짜리 스페인 소도시도 둘러보는 일석이조 스페인 여행을 하실 수 있습니다.
나이스.
적게 걷고 많이 쉬는 자유로운 산티아고 순례 여행을 원하신다면 아마 천 퍼센트 도움이 될 거예요. 그중 첫 번째 도시 산세바스티안입니다. 미슐랭이 집집마다 깔린 도시가 있다? 한 블록마다 별맛집이 튀어나오는 산세바스티안. 장사천재 백사장 투도 여기서 찍었고 유럽에선 부자 은퇴자들의 휴양지로 소문난 곳이에요. 미식 도시니까 제일 먼저 핀초스바 투어부터 시작합니다. 핀초스는 꼬치에 꽂은 한입거리 음식인데요. 작은 빵 위에 갖가지 재료가 올라가 있어요.
괜찮아요?
참치.
음.
음, 고추 참치.
산세바스티안에서 핀초스를 먹을 땐 요것만 기억하세요. 한 집에 한 맛! 각 바마다 잘하는 핀초스가 하나씩 달라서 한 입 먹고 한 잔 마시고 바로 다음 집, 그리고 또 다음 집. 이렇게 동네 전체를 미식 산책하듯 돌아다니는 게 진짜 재미예요. 여기선 와인도 특별해요. 바스크 스파클링 와인 차콜리. 위에서 높이 따라야 풍미가 산다는데 우리는 퍼포먼스 패스 당함. <laughs> 슬프다. 그리고 요 집. 전세계 바스크 치즈케이크의 찐 원조집 라비냐예요. 여러분이 먹어본 그 바스크 치즈케이크 그거 맞아요. 그게 이 집에서부터 시작한 거예요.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시작된 그 맛인데 달지 않고 촉촉해서 와인이랑 진짜 정말 잘 어울려요. 우리 이만큼 먹었으니까 또 배가 잔뜩 부르죠? 그럼 등산 좀 합시다. 라콘차 해변 양 끝에 몬테이겔도와 몬테우르굴이 있어요. 산책로를 따라서 오르면 산세바스티안 도시랑 해안선을 한눈에 쫙 볼 수 있는데 우리는 백십삼 년이나 됐다는 요 푸니쿨라 타고 올라가려고 이겔도로 갔어요. 몬테이겔도 정상에 가면 라콘차 해변의 곡선이 한눈에 쫙 그 순간 딱 느껴져요. 아, 이 도시의 매력은 결국 이 한 장면에 다 있구나.